근데 앞에 지금 건너편 방파제 쪽에 뭐가 먹이 활동을 엄청 하고 있어요. 오, 왔다. 와, 뭐지?
얘 농어 얘인가 봐?
농어인가? 바늘털이 안 하는데 황어 같은데. 우와,
오.
우와, 올라와라.
농어에 먹나요?
어, 농어인가? 오,
농어다.
우와. <laughs> 어, 농어다, 농어다.
뭐다, 뭐다.
<laughs>
살리는 어디 갔어? 살려, 살려.
농어다, 농어다, 형.
야, 씨, 있네.
으흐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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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오, 살았다.
빠졌나?
나이스. 아, 정체는 농어. 히히, 농어였어, 농어. 아, 재밌다. <laughs>